자, 어느 반에서 수학시험을 치른 남학생이 8명, 여학생이 12명인데 평균이 18점으로 서로 같대요. 편차는 각각 4인데요. 전체의 평균과 표준 편차 알려달래. 그러면 전체의 평균은 그대로 18점이겠지. 똑같다고 했으니까. 자, 전체의 표준 편차는요. 잘 봐. 남자 8명이 편차가 4였지. 그러면 4 곱하기 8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왜냐면 분산 총합 구해줄 거거든요. 분산 총합이니까 요거 제곱해줘야겠다. 분산이 아니라 표준 편차였구나. 그 다음에 여자 12명이니까 여자는 2의 제곱이 몇 명? 12명. 그럼 이렇게 더하면 이게 분산의 총합인데 그걸 몇 명으로 나눠줘? 20명으로 나눠준 요게 바로 새롭게 만들어준 전체 학생의 분산이 되는 거겠지. 그럼 거기다가 뭘 해주면 되겠어요? 루트 딱 씌워주면 내가 궁금한 표준 편차 나오는 거겠죠?